안녕하세요, 시스터키친입니다. 오늘은 굉장히 간단한 재료가 올라와 있는 것 같죠? 예, 메뉴도 간단합니다. 그래서 약고추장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해서 그냥 먹기도 하지만 보통은 밥에 비벼 드시거나, 오늘 저는 요 고추장 만들어 놓고 그냥 간단하게 뚝딱 김밥을 한번 싸보도록 할 거예요. 그럼 먼저 약고추장 만들어져야지 뭐 비벼 먹던지 김밥을 해 먹던지 하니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먼저 고기에 양념을 먼저 해줘야 되니까요. 고기는 준비한 소고기를 준비했고요. 다져서. 그다음에 여기에 기본 밑간인 파마늘 넣고요. 간장 넣고 후춧가루 넣고 뭐 기호에 따라서 참기름 같은 거 넣으셔도 돼요. 그래서 요 양념을 해서 고기에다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런 파마늘도요, 우리가 맨날 먹으니까 일상식이라고만 생각하는데 다 이것도 약이 되는 재료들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온갖 것이 다 고추장에 들어갔다 해서 약고추장이라고 설명을 드렸어요. 그래서 고기 밑간 양념 좀 해주시도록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랑 같이 볶아질 고추장도 양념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일단 고추장 준비했고요. 여기 잣이 들어갈 건데 잣은 통잣으로 그대로 쓰셔도 되지만 씹힐 때 같이 어우러지게 씹히면 좋으니까 이 잣을 좀 다져주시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잣은 많이 넣을수록 고소하고 맛있겠죠. 그래서 잣을 뭐 이런 꼭지 같은 게 있다 그러면 좀 손질을 해주시고요. 굵게 다져주세요. 근데 제가 일반 도마에다 안 하고 키친타월 깔고 지금 다지고 있어요. 도마 지저분해질까 봐가 아니고 잣은 식물성 지방을 많이 갖고 있어요. 그래서 기름져요. 도마에다 그냥 다지게 되면은요, 잣이 뽀송뽀송하질 못하고 떡이 져요. 한 덩어리로. 그래서 여러분이 잣을 다져서 어디에 고명으로 뿌리거나 요리에 쓰시거나 하실 때는요, 이렇게 키친타올 내지는 깨끗한 뭐 종이류 있죠? 옛날에는 한지에다 했겠죠? 이렇게 다져가지고 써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고추장에 같이 고기랑 볶아야 되니까 액체류가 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저는 물을 준비했거든요. 여기도 예전에는 임금님이 드셨다 그러면 물 안 썼겠죠. 고기 육수 같은 거 뽑아가지고 아마 썼을 거예요. 집에서는 요거 조금 쓰자고 또 육수 뽑기 그러니까 그냥 물 쓰세요. 고기 어차피 또 넣으니까. 요거 좀 잘 풀어주세요. 다 넣고 한꺼번에 풀려고 하지 마시고요. 이런 고체들이 있다 그러면 잘 풀어지는 게 중요하잖아요. 일단 액체류를 다 넣지 말고 조금만 넣어서 좀 잘 풀어주세요.
그래서 어느 정도 풀어지면 다시 또 섞어주세요. 자, 여기에 참기름도 좀 듬뿍 넣으시고요. 요즘에 약처럼 올리브오일 한 큰술씩 이렇게 드시는데 우리나라 참기름, 들기름도 다 올리브오일처럼 그렇게 드시면 좋아요. 그리고 꿀도 넣어주세요. 약간의 단맛을 설탕으로 낼 수도 있지만 왜 설탕은 드시면 건강하다는 느낌 안 드는데 꿀은 먹으면 왠지 건강해질 것 같은 느낌 들죠. 실제적으로 그렇고요. 그래서 또 두 개 다 집어넣으시고요. 여기에 아까 잣 갈아 놓은 거를 듬뿍 넣으세요. 네, 그럼 또 훨씬 고소하고 맛있으니까 듬뿍 넣어서 준비해 주세요. 이것만 그냥 드셔도 맛있겠죠. 근데 여기에 소고기 넣고 또 같이 볶아요. 그러니 얼마나 맛있겠어요. 자, 그래서 볶으실 때 그냥 볶으셔도 되는데요. 이왕이면 또 약고추장이니까 이건 이제 좋아하시는 기름 있으면 좀 둘러주세요. 저는 그냥 참기름 넣고 고기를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쨍 하는 소리와 함께 저는 지금 참기름 향이 먼저 올라오고 있어요. 요거를 잘 이렇게 볶아주세요. 그래서 볶으실 때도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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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성건성 볶지 마시고요. 골고루 닿게 하려면 얘는 다짐육이니까 이걸 눌러가면서 이렇게 볶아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볶아지면 아까 양념했던 고추장을 넣고 볶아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볶아주면서 고기 맛하고 고추장 맛하고 어우러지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수분 넣었죠? 수분이 날아가게 이렇게 볶아주시면 돼요. 그래서 여름철 되면은 이제 입맛 없을 때, 왜 입맛 없을 때는 조금 짭조름하면서 이렇게 매콤한 거, 이런 거 먹으면 입맛이 돌잖아요. 그래서 여름에 보통 입맛 없고 그럴 때는 이 약고추장 좀 만들어 놓으셨다가 밥 위에 올려가지고 그냥 찬밥에 물 말아서 이거랑 같이 드셔도 되고요. 저는 오늘 이걸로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넣고 얘만 좀 걸쭉하게 볶아가지고 김밥 싸볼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비빔밥. 원래 우리나라 전통 비빔밥에는요, 약고추장을 만들어가지고 이거 한 숟가락 딱 올려서 비벼 먹는 게 전통적인 우리나라 비빔밥의 방법이에요. 이렇게 볶아지면 불 끄시고 깨소금 넣고, 후추도 약이었어요. 예, 후추도 좀 넣어서 마무리할게요.